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이 장에서 십삼 장입니다. 네, 이제 솔로몬 왕조가 시대가 끝났고 그 이후에 이제 분열 왕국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에, 시작할 때 이 세팅이 되게 중요한데 오늘 거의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최악의 세팅을 해서 이후에 자손들에게까지 계속 영향을 미쳐서 결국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아주 빠르게 멸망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을 제공하는 그것과 관련된 본문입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십이 장 먼저 이야기 쭉 볼게요. 십이 장 일 절 르호보암이, 르호보암은 누구냐면 남유다 왕국의 그 분열 왕국 첫 번째 왕이고, 그 다음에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헷갈리죠? 르호보암 남쪽, 여로보암 북쪽. 그 남쪽 왕이 세겜으로 갔어요. 세겜. 예, 아직 이제 분열되기 전이니까 그 세겜으로 갔는데, 세겜이 이제 그 여로보 그, 그 뭡니까? 에브라임, 에브라임 지파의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쪽으로 간 거예요. 지금 이제 뭐 북쪽 사람들이 조금 이제 북적북적 하니까 지금 느낌이 좀 안 좋으니까 르호보암이 지금 챙기려고 일부러 북쪽으로 간 것 같아요. 어, 주요 도시로. 그래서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라. 이더라. 나름 이제 굿전략이죠. 괜찮은 전략입니다. 사람을 이렇게 좀 보살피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이제 삼 절 보니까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그는 누구냐면 여로보암. 그래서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사 절 제일 뒤에 보면은 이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조건을 거는데 그게 뭐냐면 솔로몬이 우리를 너무 노역을 많이 시켰으니까 이제는 좀 그런 거 하지 말고 우리를 좀 보살펴 달라. 아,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뭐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예, 막 성전 건축하고 어, 막 너무 이제 그런 일들 많이 시켰는데 이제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왔어요. 그래서 <laughs> 우린 좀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목회를 해달라, 좀 돌봐달라, 막 이러니까 어, 르호보암이 이제 두 사, 두 집단의 얘기를 듣죠. 육 절 보니까 노인들의 얘기를 듣고, 십 절 보니까 소년들, 그러니까 뭐 소년들이라고 해서 막 칠드런 이런 게 아니고 <laughs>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 그 좀 지혜자들, 좀 노인, 이 노인들이 이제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노인들이랑 다릅니다. 오늘날 이 자본주의 시대의 노인들은 <laughs> 오히려 조금 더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막 깊은 지혜가 있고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제 고대 이럴 때 이런 데는 이제 노인들이 상당히 좀 지혜자들이 많았거든요. 그런 이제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혜자들, 그리고 반대로 어 좀 이제 젊은 사람들 이렇게 들어서 경청을 한 거예요. 뭐 이런 말을 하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근데 이제 우리가 솔로몬이 하나님께 이제 기도를 할 때 자기가 왕이 되고 난 직후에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를 할 때 뭘 달라고 했습니까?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죠. 백성들의 말을 좀 잘 들어서 그들을 잘 보살필 수 있는 그런 좀 덕이 있는 왕의 마음을 가지고 싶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지혜거든요. 왕의 가져야 할 지혜. 그런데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거예요. 어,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어, 십삼 절 보면 왕이 포악한 말로 어, 백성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전 왕이 뭐 이거 지었냐? 나는 더 크게 짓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훨씬 이제 나는 공포 통치를 하겠다는 걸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관용 통치가 통치가 아니라 공포 통치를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십오 절 중간에 보면 이 일은 요, 여호와로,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좀 잘 봐야 됩니다. 이런 구절이 나오면 아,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이렇게 시켰구나. 여로보암 기계처럼 이렇게 있고 하나님이 말을 딱 주셔가지고 포악하게 와, 난 공포 통치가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를 누구에게? 예, 르호보암에게는 안 주신 거예요. 함께 하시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인간적인 말이 술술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 이걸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은 솔로몬이 지혜로워서 통치를 잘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을 했기 때문에 다윗을 보고 응답했기 때문에 지혜롭게 통치를 한 거예요. 그냥 솔로몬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대단한 분이신 겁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가지고 역사를 하시면 우리는 아주 좋은 아버지도 될 수 있고 좋은 목사도 될 수 있고 어, 좋은 회사의 직장 상사도 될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기도하고 누구한테 에, 에, 우리가 의지를 하고 붙들어 달라고 얘기를 해야겠습니까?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혜의 원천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지혜가 듬뿍 담긴 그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고 예수 그리스도고, 이제 그걸 좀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좀 본문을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떠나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 왕들은. 음, 그죠? 그래가지고 이런 말 이후에 역효과가 나서 이제 분열 왕국이 시작되는 이야기가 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분열 왕국이 시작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제 북이스라엘의 문제예요. 열왕기서는 북이스라엘 중심으로 역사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 왜냐하면 왜 멸망했나 신명기적 관점에서 보는 책이니까, 역사 책이니까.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이제 망한 이후에 쫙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남유다가 망한 이후에 쫙 집중을 하는 게 여러 열왕기서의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십오 절 보면 이제 여로보암의 통치가 시작되고 북이스라엘에서 여로보암이 딱 관찰을 해보니, 해보니까 이십오 장 일 절, 아, 이십, 이십오 절을 보면, 십이 장 이십일, 이십오 절을 보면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수도로 삼은 거예요. 세겜을 수도로 삼고, 이십육 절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 사람들이 예, 분열이 됐는데 북쪽 사람들이 남쪽으로 이사 갈 것이다. 이십칠 일, 이십, <laughs> 이십칠 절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게 이제 원인인 거죠. 한마디로 우리가 북쪽은 좀 잘 살아요. 남쪽보다 남쪽에 산지가 많고 잘 살아도 그래도 이제 그때 당시 신정, 어, 통치 그런 이제 고대 국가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토대가 종교가 종교가 그 사람의 삶의 토, 토대가 되기 때문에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였거든요. 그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적이 있으니까, 남쪽에 있으니까 이제 가겠다. 그래서 이제 꾀를 낸 게 뭐냐 하면 이십팔 절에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을 근거로 해서 이스라엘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씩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얼굴을 보여야 됩니다. 출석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남쪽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거리가 멀잖아요. 그때 당시에 막 교통이 발전을 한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막 며칠씩 걸려가지고 갔다가 돌아오고 이제 이런 불편한 일들을 일 년에 세 번이나 해야 되니까 이제 너 그거 귀찮지 않냐. 그거 언제 계속 하겠냐. 이제 남북도 분열됐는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들의 입맛에 딱 맞게끔 전략을 딱 짜가지고 입에 쏙 넣어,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다. 누가요? 금송아지. 베델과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전략을 잘 짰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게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갈 것이 없고 베델에서 제사 지내고 단에서 제사 지내면 된다. 그리고 너희들이 절기를 그렇게 갈 것도 없고 여기서 그냥 절기를 지내면 된다. 되게 그들을 편리하게 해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삼십, 삼십 절 이 일에 죄가 됐으니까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에게 경배함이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어떻게 비슷하게 하고, 그리고 <coughs> 삼십이 절 제일 뒤에 보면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 세웠더라. 세 가지를 비슷하게 만들어요. 첫 번째, 비슷한 제단, 베델과 단에 만들어서 비슷한 제사장, 비슷한 절기. 이게 바로 베델 종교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을 보면 십삼 장 제일 끝에 십삼 장 삼십사 절 보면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죄가 되어서 그 집이 여로보암 가문이 이 땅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단순히 이제 여로보암의 가문만이 아니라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근거가 어디 있냐면 베델과 단에 만들어 놓은 이 비슷한 유사 종교 때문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 분노를 하시면서 선지자를 보내서 이제 본격적으로 선지자들이 출몰하기 시작해요. 선지자들의 전성시대는 어떻게 열리냐면 분열왕국 시대의 전성, 전성기를 맞이하기 시작하는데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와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선지자를 보내서 이제 너들 멸망한다, 멸망한다, 멸망한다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십삼 장 일 절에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름은 나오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그러니까 이 사람 출신은 유다 선지자예요. 남유다 선지자예요. 그래 가서 이제 여로보암이 제사를 지내고 있으니까, 베델에서 제사를 지내고 있으니까 막 얘기를 합니다. 이제 베델, 베델 제사 하나님께서 박살내버릴 것이다. 특별히 요시야 왕을 일으켜가지고 나중에 얘기를 박살내버릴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요시야 시대 아주 아주 후대에 가서야 이제 베델 이 제단이 정리가 되는데 어쨌든 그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십, 아, 십일 절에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이제 북이스라엘의 베델, 베델의 선지자가 있는데 늙었다고 하죠. 늙었다고 하면 총기가 흐려진 거예요. 선지자인데 영이 어두운 거야. 이 사람이 어, 배, 그 남쪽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이 이제 돌아가는데, 집으로 돌아가는데, 이제 남쪽에서 왔으니까. 그런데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너는 왔던 길로 어, 가지 말고 다른 길로 이제 에, 돌아서 와라. 그리고 누가 내게 말을 하더라도 떡과 물을 주겠다고 얘기하면 절대 거기 따라가서 떡과 물을 먹지 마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돌아가는데 먼저 이제 여로보암이 먼저 한번 꼬셨다가 나랑 가서 떡 먹자 꼬셨다가 이제 거절당하고, 두 번째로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가서 또 꼬십니다. 나랑 가서 떡과 물을 먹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이 나는 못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속였냐면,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뭐라고 속였냐면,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는, 십팔 절입니다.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하나님께서 말한 적도 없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속이고 안심시키고 데려가서 떡과 물을 먹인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다가 아, 짐승을 만나가지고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리고 이제 이 시체를 가져다가 아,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장사 지내고 슬피 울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삼십이 절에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이건 이제 오늘 핵심 구절입니다. 삼십이 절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베델의 선지자는. 그냥 저 사람도 나와 똑같은 거짓 선지자, 그냥 남쪽의 선지자가 그냥 북쪽에 와서 간보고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말하고 갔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그래서 그 사람에게 가서 이제 속인 거예요. 나도 그냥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속인 거예요. 근데 진짜 죽었거든요. 진짜 맹수에 찢겨 죽으니까, 아하, 이건 하나님께서 정말 이 사람을 보내서 하신 말씀이 이 사람이 죽은 걸 보니 이 사람을 통해서 베델의 제단이 깨뜨려질 것이라고 얘기를 했던, 심판받을 것이라고 했던 말이 진짜 사실이구나. 이걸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예. 오늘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잘 이해되지 않을까봐 제가 지금 핵심, 핵심을 지금 제가 정리를 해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걸 이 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확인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냐면, 그래서 베델의 제단이 이제 문제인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의 통독 본문의 핵심이에요. 비슷한 것을 조심하고 편하게 신앙생활 하려는 자신을 경계해라. <laughs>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주변에 보면 아직도 이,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비슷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단도 아니고 또 정통도 아닌 그 이상한 것들이 오늘 또 너무나 많아요. 진짜 여러분 정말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그런 것에 영향받은 사람들이 또 아직도 그런 것들이 이제 복음이 제대로 정리가 안 돼가지고 어, 아직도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고, 아직도 그 마음속에 이 하나님에 대해서 좀 오해해서 불편한 감정을 가지고 좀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는 참 그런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좀 어, 제대로 잘 한번 공부하시고 어, 저희 채, 제 채널에 좋은 영상들 많으니까 한번 마음을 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제대로 한번 정리를 하셔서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의 복음을 제대로 한번 정리하셔야 돼요. 유사 복음들의 뭐 번영신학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극단적 영지주의라든지 하이퍼칼비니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자꾸 우리를 억누르는 억압 기제로 자꾸 작용을 해서 정말 하나님을 자꾸 오해하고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비슷한 걸 제일 조심해야 됩니다. 오히려 다른 종교는 겁나지 않아요. 유사한 게 제일 무서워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 그, 이 여로보암이 딱 핵심을 잡았던 게 뭐냐면은 이 귀찮게 여기는 그런 마음들 딱 잡아가지고 편하게 만들어 줬거든요. 교리적으로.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편하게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좀 제대로 공부하시고 기도도 좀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해야 우리가 오히려 어? 우리, 오히려 우리가 정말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기쁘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자, 오늘은 고루한 것들을 좀 우리가 여로보암 이야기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역사가 반복되듯이 인간의 귀찮음을 또 이용해서 또 인간의 그런 종교성을 이용해서 그렇게 우리의 영혼을 사냥하는 그런 이단들이나 거짓 가르침, 유사 가르침들이 참 오늘날 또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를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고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깨달아서 우리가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요함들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